아, 아이돌 티 안 입고 왔어?
안녕하십니까. 어? 아이런 안 입지. 왜?
아, 입어야지.
왜 입어야 돼? <laughs> 미친, 이거 왜 이게?
안녕하십니까.
누구예요?
호짱입니다.
네, 호짱입니다. 호짱 오늘은 그 위대한 5.18 런을 하기 위해서 오늘도 저기 어딜까요?
정말 신입니다.
예, 첨단 시민의 공원 밑에 요 다리 밑으로 왔습니다. 자, 오늘 호짱이 아침부터 기분이 몹시 상했어요. 이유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호짱 신발 봐, 이거 뭡니까?
오늘은 프로스펙스 하이퍼 러쉬 모델입니다.
프로스펙스? 이것도 언제 샀어요?
아, 이번에 또 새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우와. 근데 왜 프로스펙스가 얼마예요, 가격은?
오, 카본 러닝화인데, 예, 20만원 초반대 구매 가능합니다.
이게 카본이라고? 아, 비싸다. 아, 카본,
NC웨이브 프로스펙스 매장 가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카본인데 21만원이면 그거 싼 거네.
가격대 엄청 저렴하게 나오네. 카본 치고는.
아, 이거 프로스펙스, 그래?
디자인도 괜찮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프로스펙스는 또 처음 봐. 카본화는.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죠?
오늘 첫 시착입니다.
<laughs> 아, 테스트는 아직 안 해봤답니다. 이제 오늘 한번 뛰어보고, 오늘 어차피 그 한 5km 뛰어서는 잘 몰라요.
네.
한 10km 넘게 뛰어야지 이제 알기 때문에. 이제 저는 오늘 신고 온 거는 여기 저의 첫 그 런닝화죠. 나이키 베이퍼 2. 자, 베이퍼 플라이죠. 베이퍼 플라이 2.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사실 제가 잘 안 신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처음에 런닝 할 때 이제 무턱대고 산 것도 있지만은 이거를 신고 한 10km 이상 뛰었을 때 이상하게 이제 그때는 이제 아마 초보자여서 주법이 좀 틀렸을 수도 있는데 달리면은 꼭 이제 정강이 쪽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끝나고 나서 러닝 끝나고 나서 그 정강이의 피로도가 몰리기 때문에 그래서 잘 안 신습니다. 뭐 신발 자체는 되게 좋고 이제 단거리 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은 괜찮은 러닝화라고 생각합니다. 속도 내기에는 가장 좋은 러닝화라고 생각하고, 자, 오늘 기분 좋게 자, 출발해 보시죠. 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오늘 5.18 완료를 하고 우리 커피 한잔 하고. 여기 그냥 천변길이네.
아, 날씨 죽인다.
나 출시 오늘. 아, 내가 늦었고 미안하다, 야.
아, 날씨 딱 좋네. 아니야, 아니야. 자전거 타러 간 것보다 낫지.
<laughs> 나 자전거 없어. <laughs> 자전거 타러 가버렸어, 우리. 미스터 왕. 안 좋은가 봐, 다리가, 진짜.
아니, 한두 번 뛰다 보면 또 기분 좋아갖고 머리 해버렸고.
아니. 내가 봤을 때 피로가 너무 많이 쌓인 것 같아. 우와, 호수호수인가, 이거? 이쁘다. 아, 옆으로 가.
몰라, 일로 가볼까? 가자, 뒤집어.
앞에 보고 가야지.
아래.
나 교회 다니는데. 나주?
어.
아직. 시박이네, 시박이네. 시박이네. 어우, 시박. 벌써 신청했어?
신청해야지.
<laughs>
그것도 금방 탈걸?
5,000명?
어.
5,000명이 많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금방 안 된다고?
그치. 이런데, 호선아, 호선아. 돌아봐.
이거가?
돌아봐.
왜? 여기?
천장이 생각보다 잘했는데. 좋네. 아, 바닥은 안 좋다.
하나도 안 타서
다 꺼졌다. 보수를 하긴 했는데 안 좋네.
그래, 정말 이거 막아놨어.
재밌지 않냐?
몰라, 뭐 하려고 만들어놨어.
어?
뭐 하려고 만들어놨어.
우, 이쁘다.
여기 민들레인가?
여기가 지금 푸른마을이구만. 동림동이구만. 여기 동림까지 없어요? 잠깐만.
여기, 거기 양산동. 넘어가면 동림동이고, 이거.
이렇게 다리 위로 올라가고.
여기 다리로?
그게 맞을 것 같은데?
그래?
그만 10km 되던데?
아, 시켜서.
좀 안 되겠다.
그거 되는 거야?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이. 갔을 때 겨울에도, 한겨울에도 갔었어요. 일로와, 일로와. 돌자, 돌아. 여기, 여기, 여기.
칠봉이 짬뽕.
근데 나는 본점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아영이도 그랬고.
본점 어딘데?
신가동.
그때 우리 갔던데? 아닌가?
너랑 언제 갔었냐? 어? 아, 나 지금부터 돈 많이 벌란갑다 오늘. 너랑 갔던 어디지? 국가대표 아니야 거기?
국가대표 말고, 국가대표는 신창동이고, 여기 저 앞이고, 장덕동 그러니까.
장덕동이, 장덕동. 야, 이쁘다.
어디였어?
존나 이쁘다. 가봐 앞으로.
아, 좋다야.
이것이 진짜 행복런이다. 행복런.
아, 보인다.
뭐야, 낚시야? 잠깐만.
아, 낚시,
와, 와, 낚시를, 와, 엄마. 야, 이거는, 야, 이게 대단하다, 대단해. 낚시 선생님들, 야.
아, 여기도 있구나.
낚시형 강바다구만. 야, 이렇게 다리를 내려오고, 우리가 다시 저 동림동 이쪽으로 쭉 가면 양산동이 나오겠죠? 예. 그쪽으로 쭉 해가지고 천변까지, 우리 아까 출발했던 지점까지, 시민의 숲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 1년 전에 왔었는데, 여기 동림동. 여기 동림동이야? 양산동이야, 여기야?
양산동 아닐까, 여기?
양산동인가? 요 무대, 와, 너무 멋있습니다.
연제동.
다시 왔네요. 우리 한코치랑 옛날에 왔었는데, 달리기 처음 시작했을 때. 야, 생각나네, 여기. 이번에는 호짱이랑.
동영상.
아니, 동영상 유튜브에 사진 찍어서. 여러분, 저희 달리다가 지금 대단한 걸 발견했습니다. 북구 파크 골프장. 야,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은데. 야, 대박이네요. 여기에 작은 골프장이 생긴다는 것 같은데. 야, 우와. 여기 한번 다듬어지고 완공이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야, 대박이네요. 갑시다, 호짱.
된 거 아닐까? 지금 관리 안 해놔서 그렇지.
어? 아니, 아직 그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5km만 뛰려고 했는데 솔직히 5km는 너무 운동이 안 되는 것 같아서 10km 채우고 갑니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호짱이가 요 파스쿠찌에서 <laughs> 커피 한잔 하고 가자입니다. 갑시다. 아, 아침부터 근데 몇 시부터 문 연 거야 여기는? 되게 빨리 여네.
24시인가?
아, 그래?
7시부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고 갑시다.
그냥 이쪽으로 가고 싶을까? 괜찮아?
아메리카노는 벤티지. 자, 맛있게 시원하게 마시면서, 자, 리커버리 걸으면서. 자, 오늘 재밌게 뛰고, 오늘은 몇 킬로 뛰었죠, 호짱?
9km 뛰었습니다.
9km요.
네.
아, 9km, 10km 좀 아쉽긴 하지만은 저 5.18 특집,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